수확을 해볼 텐데,
네.
아, 수학 어떻게 해요?
예, 예, 예. 수확 방법 좀 알려주세요.
어, 될 수 있으면 큰 게 맛있어요.
큰
큰 거요.
큰 게 맛있어요.
게 맛있다.
네.
어.
커야 맛있다.
네, 커야 맛있어요. 제 주먹만한 거.
아, 예, 예.
딱 가서 이렇게 큰 거.
음.
어머, 어머, CF다,
요렇게 따시면.
어.
CF.
아,
아니면 이렇게 약간 돌려야 되는.
아니, 그냥 뚝 당기시면 됩니다.
와.
네.
어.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네.
예,
와!
네.
예.
와!
자, 한번 드셔보시죠.
우와, 이거 봐.
드셔보세요.
맛을 한번 보시죠.
야, 근데 진짜, 아, 너무 싱싱하네요.
색깔 봐.
진짜 이렇게.
네.
저도 하나만 따줘요, 저도.
바로 따니까.
네.
저도 하나만 따주세요.
어, 어, 자, 자두 먹으니까 바로 여러분들 자두 먹으면 변비 해결.
어, 어,
아.
<laughs> 말을 해, 말을, 말을 하세요, 말을 하세요, 말을.
와, 맛있다. 아니, 근데 이 과즙이 풍부하면서 이 안에 씹는 게 엄청 많네요.
네. 네.
이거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다.
음.
야, 이 자두가 맞다, 이거 비싼데.
음.
네, 만 원어치 드신 것 같아요.
진짜요?
세 개가요?
이거 하나에 2,000원이에요?